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수요일 아침에 1차 소개해드립니다. 멋진 품종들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중투로 예쁘게 나왔습니다. 금화소입니다. 두 번째 두화 소심 소진입니다. 세 번째 환엽변의 황중투입니다. 네 번째 생출 입변입니다. 다섯 번째 중투호로 소개해드립니다. 여섯 번째 삼반 노코입니다. 일곱 번째 아주 예쁩니다. 단엽입니다. 여덟 번째 단엽 서반입니다. 아홉 번째 말봉 삼반입니다. 열 번째 까닥지 서반 중투입니다. 금화소 소개해드립니다. 금화소 중투로 소개해드립니다. 새촉입니다. 새촉에 이렇게 전진 쪽에 애가가 이렇게 살짝 나오고 있습니다. 새촉에 애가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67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13cm 이상의 폭이 0.8까지 나옵니다. 중투로 놓은 멋진 금화소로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전진쪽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예쁘게 잘 배양되고 있고 가장 뒷대 쪽도 잎장 두 장, 이렇게 잎장 두 장에 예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촉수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가장 뒷대 쪽 잎장 두 장 마찬가지 봐주시고요. 그리고 전진 쪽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중투로 갓을 더 멋지게 쓰고 나왔습니다. 올 전진은, 작년 전진은 훨씬 더 멋지게 잘 쓰고 나왔습니다. 금화소 중투 귀한 품종입니다. 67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길이가 13cm 이상, 잎폭이 0.8까지 나옵니다. 금화소 중투 찾으셨다면 입실하셔서 멋지게 작품 만드시고 또 중투와 수심 틔워보십시오. 워낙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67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진 쪽에 애가 달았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소개해드립니다. 탄화가 좀 있습니다. 조금 제 마음에 조금 서운해 보입니다. 그래도 또 생장점이 또 살아나는 뿌리가 있고 애가도 달렸습니다. 애가가 자라면서 또 새롭게 뿌리가 생성되면서 멋지게 또 키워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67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두화 소심 소진입니다. 7촉의 대주입니다. 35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대로 배양하셔서 입실하셔서 배양하시면서 꽃 올리시어 내년에 전시작으로 준비하실 수 있는 그런 작입니다. 12에 0.9의 잎폭입니다. 촉수, 그리고 촉수가 예쁘게 잘 붙었습니다.
정렬이 잘 되었습니다. 충분히 멋지게 전시작으로 또 그렇게 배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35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전체적인 장모습과 뿌리 이어가 보겠습니다. 전진 쪽으로 이렇게 또 자마 달아 올리고 있습니다. 세력도 넓혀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으로도 또 이렇게 또 자마를 달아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7촉인데 올 가을이 되면 9촉으로 그렇게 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분촉하셔도 충분하겠지만 멋지게 꽃 달으셔서 내년 전시작으로 준비해 보십시오. 두화조심, 소진, 뿌리까지 소개해 드리면서 권해드립니다. 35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중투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봐주십시오. 입변에 멋진 황중투로 소개해드립니다. 그러면서 잎끝은 환엽변입니다. 환엽변에 입변 멋진 황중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달았습니다. 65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9.5 정도 나오는데 잎폭은 가장 넓은 쪽이 잎폭이 0.9까지 나옵니다. 잎끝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녹갓 확인해 주시고요. 잎끝으로 이렇게 환엽식으로 환엽변식으로 멋지게 잘 생겼습니다. 잎끝이 조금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녹각과 색감 그리고 잎끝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위에 잎장도 그리고 반대쪽 잎장도 이렇게 멋지게 잘 생겼습니다. 점이 조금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드리려고 제가 확대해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멋진 종자입니다. 특급 A급 황중투로 소개해 드립니다. 65만원에 소개해 드리면서 자마 이렇게 멋지게 달았습니다. 뿌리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세 가닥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제대로 한번 키워 보십시오. 배양해 갈수록 멋지다고 탄성을 자아낼 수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입변에 두화변의 황중투입니다. 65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생강근 출발했던 입변입니다. 내 쪽입니다. 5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16cm 이상, 잎폭이 1까지 나옵니다. 생강근 출발해서 그대로 키워줬는데 잎폭이 아주 좋습니다. 잎폭이 1cm까지 나오면서 입변이 이렇게 멋지게 잘 생겼습니다. 두화 기대하면서 한번 키워보십시오. 멋지게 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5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가닥수 충분히 좋습니다. 한번 키워보십시오. 뒷대 쪽에 이렇게 좀 예쁘진 않지만 전진 쪽이 워낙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재미삼아 한번 키워보셔도 꽃에 대한 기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부 쪽으로 살짝 살짝 서반성도 좀 느껴지는 그런 재밌는 종자입니다. 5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육질이 까당까당 좋습니다. 중투호입니다. 한쪽에 자마를 달았는데 자마 단 위치가 이렇게 예쁘지 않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드리면서 소개해 드립니다. 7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14cm 이상, 잎폭이 0.8까지 나옵니다. 색감 예쁩니다. 중투호로 이렇게 색감, 황색의 색감이 예쁘게 잘 든 난초입니다. 여기에서 중투로 터져주면 발전해가면 멋지게 또 배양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워낙 기본적으로 잎변이 좋습니다. 후육질에 그리고 색감이 예쁜 난초입니다. 신어보겠습니다. 자마가 이렇게 밑달았습니다. 이게 좀 험입니다. 그래도 뿌리 개수가 좋습니다. 세력 받쳐가면서 한번 발전시켜 보십시오. 난초는 예쁩니다. 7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입변 3반 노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쪽에 자마를 이렇게 하나 달았습니다. 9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21cm 이상, 잎폭이 0.8까지 나옵니다. 3반 노코 이렇게 무늬와 그리고 육질 확인해 주시고요. 육질이 정말 좋습니다. 잎끝들이 좀 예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또 자마를 이렇게 하나 올리고 있으니까 기대하시면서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뒤집어서 보여드리면 노코 무늬가 명확하게 그리고 황색의 무늬가 예쁘게 잘 뜬 거 확인해 주시고요. 종자성 보시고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9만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좋습니다. 자마단 위치도 괜찮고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으로도 또 이렇게 자마를 달았습니다. 세력은 좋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소개해 드립니다. 종자성 보시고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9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단엽입니다. 단엽 두 촉 소개해드립니다. 아주 예쁩니다. 17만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5.5 정도 나오는데 잎폭은 0.9까지 나오는 예쁜 단엽입니다. 라사지와 이렇게 끝 마무리 확인해 주시고요. 끝이 아주 예쁘게 단정하게 잘 생긴 단엽으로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현재 두 촉입니다. 두 촉이 아주 깔끔하게 잘 생겼습니다. 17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마 하나 달았습니다. 자마단 위치도 전진으로 좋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뿌리 쪽 한번 보겠습니다. 뿌리 전체 가닥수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뒤쪽으로 뿌리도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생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세력 받아가면서 조금 더 예쁘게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워낙 육질이 좋은 데다가 이 끝이 이렇게 예쁘게 잘 생겼습니다. 세력 받치면서 예쁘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단엽 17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서반단엽입니다. 한 촉에 신화 하나로 이렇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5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7cm 이상의 폭이 0.7까지 나옵니다. 서반 이렇게 색감 확인해 주시고요. 서반 단엽은 아무래도 두화 그리고 색화 두화를 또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뒤쪽에 이렇게 조금 예쁘진 않습니다. 이런데 신화를 이렇게 또 예쁘게 잘 달았습니다. 기부 쪽으로 무늬 이렇게 나와 있는 것까지 소개해 드립니다. 예쁜 종자입니다. 서반단엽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7에 0.7의 잎폭입니다. 15만원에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가 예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뒤쪽 뿌리도 아직까지 예쁘게 잘 배양되고 있습니다. 뿌리까지 확인해 드립니다. 멋집니다. 서반 단엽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색화 두화 기대하시면서 한번 키워보십시오. 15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말봉 3반입니다. 두 촉입니다. 12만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잎 길이가 10cm 이상의 폭이 0.9까지 나옵니다. 3반 무늬가 전진 쪽으로 이렇게 예쁘게 무늬가 잘 들어 나오고 있습니다. 모촉은 조금 예쁘진 않습니다. 상처도 좀 있고 확인해 주시고요. 말봉 3반 종자목 찾으셨다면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지금 현재 장모습은 예쁘진 않은데 뿌리가 워낙 좋습니다. 세력 받아 금방금방 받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진적으로도 이렇게 애가가 달렸습니다. 말봉 3반 종자목 찾으셨다면 입실해 보십시오. 지금 모습보다는 세력 보시고 입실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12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까닥지 서반 중투입니다. 두 촉입니다. 12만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13cm 이상의 폭이 0.6까지 나옵니다. 아주 멋집니다. 서반 색감이 이렇게 맑고 그리고 우아하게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육질은 까랑까랑 좋습니다. 까닥지로 소개해 드립니다. 12만원에 소개해 드리면서 13에 0.6의 잎폭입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타다도 좀 있는데 개수는 또 충분히 뿌리가 나옵니다. 제대로 한번 세력 받쳐 보시면 멋지게 또 키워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까닥지 서반 중투입니다. 종자 한번 해보십시오. 예쁜 종자로 키워보시길 권해드리면서 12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난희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